안녕하세요. 진아입니다. 오늘 요즘 최순실 게이트로 세상이 많이 시끄러운데요. 그 제이티비씨 방송을 요즘 저도 즐겨보고 있는데요. 그 객관적인 정말 그 방송을 들으면서 우리나라가 어디로 흘러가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 참 생각도 좀 많아지고 사람, 세상 사는 방법도 가지가지다, 정말 다양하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꼭 정치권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뒤에서 그 잘 조정하면 저렇게 큰 돈도 벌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허탈감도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한 주 어떻게 보내셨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그 지난번에 연구 전담 요원 자격에 대해서 그 이렇게 바뀐 요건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전달을 못 드려서요. 그 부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또 하나는 그, 그 기업 서비스 연구 개발 과제로, 과제라고 해서요. 저변 확대 과제 중에 하나죠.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두 가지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아, 음악을, 네. 제가 음악을 계속 틀고, <laughs> 네, 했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껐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연구 전담 요원에 대해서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이천십오 년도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고, 이천십육 년도엔 연구 전담 요건이 바뀌었는데요. 이제 바뀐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 번 더 그 기업 형태에 따라 연구 전담 요원의 대상자가 달라지는 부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이번에 바뀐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말씀 다시 드릴게요. 그 기업 규모 등과 관계없이 모두 인정되는 경우는 자연계 학사 이상자이고요. 그리고 국가 자격에 의한 기능 분야의 기사 이사, 이상 자격증이면 기업의 규모랑 관계없이 연구 전담 요원의 자격이 되는 거고요. 중소기업에 한정해서 인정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같은 경우에는 전문학사로 전문대를 나오신 분들은 해당 연구 분야에 이 년 이상 경력자인데 이분도 자연계 분야이셔야 되는 부분이신 거. 네. 그리고 그 산업기사에 해당되는 자격증을 가시, 가지고 계시면 연구 분야에 이 년 경력이 있으면 이분도 네, 그, 그 연구 전담 요원 대상자가 될 수 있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마이스터고 특성화고 졸업자도 해당 연구 분야에 사 년 이상 경력을 확보하시면 네, 연구 전담 요원으로 가능하세요.
그리고 그 기능사 자격증을 소지한 분도 사 년 이상의 경우 연구 분야에 대해서 경력을 인정받으면 그 연구 전담 요원이 될 수 있는데, 지난번에는 기능사는 원래 안 됐었는데 이번에는 기능사까지 된다는 거. 제가 이 기능사에 대해서 순서에 대해서 한번 조사해 봤는데요. 그 국가기술 자격에 따르면 그 기능사가 가장 낮은 거고 산업기사가 그 다음인 거고 기사가 사 년제 대학에 준하는 자격증인 거고 그 위에가 기능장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순서대로 하면 기술사가 가장 낮은 거고 기능장이 가장 높은 거 부분입니다. 네. 네. 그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네, 그, 네. 그 중견기업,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중견기업에 한해서는 저기 중소기업에서 원래 그 연구 전담요원 자격을 확보하고 있었으면 계속 쭉 된다는 부분이고요. 감사합니다. 별풍당다님, 그 저기, 네, 별풍선 주셔서. <laughs> 네. 그리고 산업 디자인 분야 및 그 지식 기반 서비스 분야의 주업종인 분들은 자연계 전공자가 아니라도 가능하고요. 근데 그, 그 지금 연구하는 활동 분야이시며 학사 이상을 자, 이상을 보유하고 계신 전공, 그 연구개발에 전공하셨으면 그대로 인정받지만 해당 분야가 아니면 일 년 이상 근무한 자는 산업 디자인 분야 및 지식 기반 서비스 분야에서 그, 그 연구 전담 요원으로 가능하세요. 그리고 전문 학사에 해당하는 경우 이 년, 비관련 전공자는 삼 년 이상일 경우에는 네, 연구 전담 요원으로 가능하고요. 네, 이런 부분, 아, 감사합니다. 네, 별풍당당님 감사합니다. 초, 초콜릿도 주셨네요. 네, 좋아하는데. <laughs> 네, 그래서 되는 부분이고, 제가 오늘은 하나 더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데요. 그 이천, 그 연구 그 인력 개발비 세액공제라는 부분을 저희가 받을 수 있잖아요. 연구 인력에 대해서는 세금, 세금을 금액이 측정된 금액에 대해서 그 금액에 대해서 바로 세액공제를 해준다는 건데, 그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령이 바뀐 부분이 있어요. 저희가 이 연구 인력 개발비의 세액공제되는 대상이 연구 전담 요원뿐만 아니라 과거에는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이전에는 연구 보조원 및 연구 관리 직원도 다 이 연구 인력 개발비의 세액공제 대상이 되었는데요. 그, 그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는 연구 관리 직원은 참고로 이 대상이 제외됐어요. 그러니까 연구 전담 요원과 연구 보조원은 인력 연구개발비 세액공제 대상이 되는 부분이라서 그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아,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연구 전담 요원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분이 다음으로 제가 넘어갈게요.